자, 도와이와 자, 도풀이자. 자, 오늘 할게 블루 아카이브. 자, 메인 스토리의 대책위원회 3장에 이제 파트 3로 가는데, 파트 2에 대해서 잠깐 좀 얘기를 하자면은, 좀, 우선적으로 일단 얘기하자면은, 세인트 네프티스와 관련해가지고, 여러 얘기가 오가고 있는 상황이기 전에 선생이 테러를 인해가지고 지금, 병원에 실려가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 상황을 전혀 지금, 아비도스 대책위원회들이 지금 생각을 못했죠. 아니, 정확히 이제 정보를 못 받은 상태에서, 완전 정보를 못 받아서 세인트 네프티스뿐만 아니라 여러 이제 뭐 사모펀드와 관련해가지고 여러 이야기를 와갔습니다만, 일단은 세인트 네프티스 입장에 있어서는요, 세인트 네프티스 입장에 있어서는 열차포라는 것이 있대요. 열차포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소유권을 가지고 지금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 웬만하면 자기네들이 얻어가는 거 원익에서 여러 가지 뭐 이야기가 나왔었어요. 뭐 노노미를 다시 철도원에 편입한다라든지, 대책위원회 관련해가지고 이전에 그 학생회가 있었나봐요. 학생회가 거짓이라는 얘기까지 나오는 등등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와갔습니다만 결론적으로 다 결렬되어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노노미가 몰래 자기가 잘못했으니까 좀 어떻게 해서라도 협상하려 했었는데 결론적으로 세인트 네프티스가 음모를 꾸며낸 것이라고서 확실하게 되었던 것이 자신의 열차포 소유를 갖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 노노미 인지를 타고 압력 행사를 벌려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호시노가 이걸 알고는 홀로 노노미를 구하기 위해서 움직이려 하는데 후배들 여기 화면에 시로코를 포함해서 후배들이 막아냈지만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냐, 결국, 예, 막지 못하고, 예, 호시노는 존 윅이 되어버린 상황에서 정면 돌파를 하려고 홀로, 예, 뛰어든 상황이다. 이러한 상황에서 선생도 와가가지고는, 이거를 막기 위해서는, 대책위원회가 아니, 아비도스 학생의, 유산을 잇기 위해서 일단은 보궐선거를 치른 다음에 아야네가 회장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노노의 구출 작전 겸 호시노를 이제 막으러 이제 가는, 예, 그런 스토리가 펼치지 않을까 봅니다. 자, 어쨌든 한번 오늘도 즐겁게 한번 방송 진행해보도록 하죠. 자, 지금부터 팔로우 말 부탁드리고 유튜브 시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하고 스플러브시도 추천과 제게 잘 맙니다. 자, 오늘은 뭐 가차 돌리는 걸 하지 않겠고요. 바로, 예, 메인 스토리 들어가도록 합시다. 예.
ちうん。
자, 어찌됐건 이제, 반격은 이제, 추격이 시작됐죠, 이제. 이제부터 전투. 여기 보니까요, 그동안 전투가 없어서 이거 빼놓고는. <laughs> 야, 그만큼 스토리에 치중했다라는 게 느껴지긴 하죠. 그동안 이제 아비도스 관련해가지고 보면은, 여기도 전투 있었죠. 예, 그리고 1장에서도, 예, 전투 있죠. 그 전투가 이제 물론 몇 명 있긴 하다만 대부분이 다 전투였었어요. 대부분 다 전투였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여기 이제부터 본격적이다 그래도 알려주는 거, 이제 스토리에 치중한 다음에 그래서 전투로 이어지는 것 같긴 하네요. 자, 어쨌든, <laughs> 진행해보도록 하죠. 목 좀 풀고요. 자, 보자고. 자, 본격적인 추격 시작하겠죠. 선생님도 그렇고. 예. 자, 지하생활자. 참고로 말씀드리기에 지금 아비도스적으로 선생님도 그렇고, 지금 이 지하생활자에 대한 정보가 아예 없습니다. 몰라요, 지금. 몰래 꾸몄다는 것 자체를요. 자, 이제 얘기하죠. 좋습니다. 공부의 규칙에서 인정하겠습니다. 이제 선생의 턴이로군요. 공격과 방어는 본래 뒤바뀌는 그것이 공평한 게임의 룰이겠죠. <laughs> 물론 저도 공평하게 생겼잖아. <laughs> 죄송합니다. 잠깐 갑자기 좀 그러셔가지고. 이 캠페인 어니까 저의 구도를 여기까지 실험도 의식도 연구도 아니다. 공평할 필요도 없이 규칙에 얽매일 필요가 없죠. 마치 전쟁처럼 말이지, 그치? 자, 그럼 공략법 세 번째. 마음은 예측도 통제도 불가능하죠. 인간의 마음, 그 욕망과 죄악과 공포와 집착의 비탄이 이리저 충동을 상쇄하고 발산하고 소멸해야 되며 그래야 해석 불가능한 원초의 혼돈, 그것이 당신 앞에 나타나겠죠. 그것을 어떻게 공격해 나가지 궁금해요. 근데 이거는 좀 알아두세요. 이러한 혼돈과 관련해가지고요. 예, 최종편이죠. 최종편에서 선생이 이겨냈죠. 선생이 이겨냈는데 지하생활자 그걸 지금 몰라. 그거 정보 지금 몰라요. 예. 그냥 선생님 자체만 알고 있을 뿐이에요. 이 작품에 등장하는 모든 법적 해석은 실제 일정 관련해서 픽션. 아, 여기서부터는 픽션이라고 하는 거야? 어우. 마치 있잖아요. 메탈 기어 솔리드라는 2, 3 보면은, 그런 게 좀 있긴 하거든. 4, 5도 그렇고요. 예. 자, 어째 선생님 이제 노노미 위치 확인했어. 어딘가요? 아비도스 중앙역 구청사 건물 안에 있어. 역시 그 구청사 건물에 보면은 그게, 사모펀드하고 모인데 거기거든요. 예. 거기였네요.
거긴, 그래, 맞아. 응. 채권단 총회가 열리는 건물이야. 그렇지, 다행히 떨어뜨리지 않았어요. 어쩌면 팀을 두 개 나눠야 싶었는데. 고마워, 선생님. 덕분에 계획이 좀 더 심플해졌어. 호시노 선배의 저지, 계약 유지, 노노미 구출 모두 한 번 할 수 있을 거야. 아, 정말 볼 때마다 대단 어른 힘이랄까? 응. 예전에 세리카가 헬멧 납치했을 때 선생님이 이렇게 도와줬거든. 언제째 얘기하는 거야? 그런 굳이 언급해 안 해도 되거든? 자기 무서워, 창피하죠? 예. 그때는 진짜 걱정했는 거야. 아, 그래, 걱정했지. 이거, 시로코 입장에서도 그렇고 다들 그래왔을 거죠, 그치? 그래? 갑자기 그렇게 말하면 나도 좀 부끄러워. 그래, 부끄러움만 하겠다, 그치? <laughs> 아, 그때 세리카가 희망 보여서 다들 놀랐는데. 응. 특히 호시노 선배 엄청 당황했고, 혼자서 안절부절 못하니까 선생님께 부탁해본다고 나 혼자 나가버렸고. 호시노 선배가? 진짜? 그래, 진짜 그랬어. 그치? 모르시는 분들 한번 일장 확인해보세요. 예. 그때 호시노가 나에게 세리카 찾아달라고 고개를 숙였거든. 세리카 짱, 저는요? 안 돼요. 몇 시간 전에 계속 아, 뭐, 근데 이거, 우는 거 이거 안 보여줬던 것 같아, 그치? 그 예전에 그 1장에서도 이거 안 보여줬던 것 같다? 응. 아, 진짜로 거짓말 못하고 한번 확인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학교로 나왔어요. 자, 세리카짱 전화는요? 아, 안 돼요. 몇 시간 전부터 계속 끊겨 있어요. 남의 집에서 적시 퇴근해갖고 그 이후에 집에 돌아오지 않았다는 건가? 이렇게 늦게까지 집에 돌아오지 않은 적은 없었는데. 설마 헬멧 놈들? 네? 헬멧이 세리카짱을? 일단 기다려보자. 호시노 선배와 선생님이 알아보러 갔을 거야. 자, 그래가지고 문 열었는데요. 자, 기다렸지? 호시노 선배! 선생님! 다녔어! 어떻게 된 거야, 선배? 선생의 권한으로 총학생회가 관리하는 중앙통신망에 접속할 수 있었어. 중앙통신망? 선생님, 그것까지 가능하구나. 에이, 몰라, 몰래 접근한겨. 들키면 심해서 쌓일걸. 히히히. 그런 일이 있었구나. 몰랐나 보네, 그지? 본인도. 예. 응, 그래서 아무렇지 않은 척, 해한 거야. <laughs> 아, 그런 게 있었죠. 벌써 엄청 옛날 전 얘기 같죠. 그래, 엄청 옛날 전 얘기지, 그치? 응, 그치만 얼마 되지 않았지만 뭐 그때 구해줘서 고마워, 선생님. 아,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하는 일이 그거니까 뭐.
자, 어쨌든, 예. 지금 현재 시간 AI 8시 5 몇 분이 있어요. 예. 그럼 상황을 브리핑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부터 아비도스 중앙역 구청사 최상층에 열린 채권단 총회에 출석해야 합니다. 제한 시간은 12시까지. 그러니까 이제 그 12시죠. 예. 오후 12시 그 건물에 같이 노노미 선배 구해내야 합니다. 그리고 호시노 선배 아비도스 학생을 부정하는 것을 막고 대책위원회 정통성을 선언해야 합니다. 응, 알겠어. 아이네 학생회장님. 부끄럽지, 그치? <laughs> 학생회장 그 자체가, 그치? 선언했으니까 어쩔 수 없죠. 예. 뭐야, 왜 그랬어? 아예 적응해야 하잖아. 이건 어디까지나. 저희의 권한과 자격을 위한 방법이 일종으로. 자, 당당히 선언해, 아이네 학생회장님, 어? 네, 이번 작전 공지 필요하니까 저도 모두 함께 출동할 예정입니다. 얼버무렸구만, 근데. <laughs> 얼버무렸대, 씨. 아니, 1학년이니까 그런 말 했다, 그치? 회피했어. Evade. <laughs> 그래, evade 했지. 다음은 작전 브리핑입니다. 현재 아비도스 중앙역으로 이어지는 각 동서남북 4개 모든 루트에 사모펀드 병력이 봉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봉쇄하고 있다. 얘네들이요. 동쪽은 사채 노동조합장이 고용한 둥실둥실 <laughs> 병신 숙야. 둥실둥실 헬멧 아니에요. <laughs> 차라리 폭장폭장 헬멧 달고 싸우면 얼마나 좋아. 근데 이건 좀 얼탱이 없다. 둥실둥실 헬멧. 아니 어디 뭐 구름 이렇게 둥실이 또 아니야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laughs> 장난 아니죠, 저런이에요. 뭐 어쨌든 예, 죄송합니다. 예. 전력 가장 약해 보이지만 숫자가 가장 많습니다. 이 전투는 기본적으로 12시 전까지 목표점에 도달해야 하는 타임 어택. 따라서 이 루트 가장 돌파 시간이 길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뭐 그렇다 시작호잉. 와우. 이번에는 서쪽은 암루프 경매 길다기 대로 마켓까지 지키고 있다. 마켓까지 지키고 있다. 숫자 적자 마켓답게 전투기, 탱크 등 각각 조각이 포위됐다. 훈련 레벨도 높고 비교적 지역에도 잡히는 편이에요. 이것은 지형적 유불리 없으나 상대가 강력한 화력을 보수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한 전략적 우위에 점하지 않는 피해를 놓칠 거예요. 오케이. 뭐 그렇다 치고. 그리고 샹하이 찡 놈들이요. 예. 남쪽으로 전너포 연합대 고용한 폭력단 검은 거북파가 지키고 있다. 검은 거북파면 아시죠? 예. 샹하이 찡에 있던 그 마피아 놈들. 숫자가 적고 지식이 난잡하지만 무인 포탈 가장 잔뜩 보이고 있기에 무엇보다 지역이 개활지여서 특별한 대비 없이 접근하면 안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 여기는 이제 그 공사업체 놈들이죠. 예. 마지막으로 북쪽 루트는 아, 자코모비가, 저는 뭐라고 생각해요? 이거, Y라고 했을 때, 좀, 뭐랄까, 좀, 굴려가는 느낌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사이오리가 사이오릭 이런, 그죠? PSY라고 되는 거죠, 있잖아요. 예, 그죠, 예. 자코라고 하죠. 사이아, 이게, 사이오릭 할 때도, 야 발음 안 나오잖아요. 샤로 안 하고, 사이오릭을 그렇게 하잖아요. 예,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무슨, 뭐라고 했냐면, 사이아코라고 했어요. 근데, 나중에 일본어식으로 작가적 판단하니까 자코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웃긴 건 있잖아요. 이 자코라는 거 있잖아. 원래, 병사를 깔보는 느낌이 있잖아요. 왜 부하 이러냐고. 부하를 깔보는 느낌의 송충이? 그런 거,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지. 그쵸? 그런 거죠. 어쨌든, 여기서 다시 하죠. 예. 마지막으로 북쪽 루트를 자코의 고향과 요익들이 특이하게 바리케이트를 구축해 두었습니다. 즉, 전투보다 수송 목표하기 루트이다. 화력과 전투력에 특별할 게 없자 중장비 없이 이곳을 돌파하는 건 불가능해 보인다. 오케이. 우리 어느 루트 택할까? 호시노 선배가 고른 곳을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닐까? 그렇다면 호시노 선배 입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볼까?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뭐 있겠어. 우리 호시노 전문가가 있잖아. 응? 아, 맞다. <laughs> 시로코가 있었지요. 은행 털자. <laughs> 그렇지. 네, 호시노 전문 시로코 선배가 볼 때 어느 쪽일 것 같아요? 호시노 선배의 강함은 순수한 전투력. 그러니까 백병전이다. 백병전에 있다. 지금은 그런 느낌 많이 사지만 선배 예전에 자신의 몸을 돌보지 않는 공격적인 전술을 주로 펼쳤다고 해. 호시노 선배는 아주 오래전부터 혼자 싸우는 것에 익숙해 있을 거야. 그러니까 어디를 갈까? 자, 여기서 이제 바로 다음 얘기 넘어가네요. 예. 자, 서쪽 플레이. 오, 설마 여기서? 어디? 아! 저건! 쉐! 타카나시 호시노! 하면서, 예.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요, 호시노가 존 윅이 되어가는 상황입니다. 예. 그렇지! 자, 오! Right behind you. 바로 뒤에 있다고. 예. 결국 존 윅이었죠? 예. 와우. 제가 말씀드렸죠? 존 윅이 됐다고. 아, 생각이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서쪽에 생각해. 좋아, 그럼 호시노 전문가의 말을 믿고 고고싱이야! 하면서 이제 출발하겠죠. 예. 아, 근데 그 상상했구나. 1인칭이요. 아, 그거까지 아니었나 보네요. 예. 모르면 호시노에 집중시켜! 전투헬기와 탱크를 전부 그쪽에 집중시켜! 지금 여기서 체포를 초기시키라. 집자 절대 이하로 들어오지 마라! Sir, yes, sir! 하면서, 예. 자, 코마치께서, 헤헤, 또 헬기야? 하면서, 예.
타겟 위치 확인 중. 6시 방향이다! 자, 그런데, 어? 아, 아니구나, 색장 확인하려! 타겟 확인! Lock on! 해가지고, 잡았다! AJ124 공대미사일 전탄 발사! 하면서, 전탄 발사하세요! 자, 어떻게 했을까? 전탄 타격병력! 그러나, What the? 막았죠, 방패로, 예. 그리고는, 예, 뛰어간다, 예. 와우. 이쪽으로 달려온다! 무슨 멍청 공대짜리 헬기가 다 와서 어떻게 했다고? 어때 했어? 예, 철갑탄, 뭐야? 안으로 그냥 들었어? 어? 뭐야, 씨! 바람! In the bottom! 헬기 해놓고서는, 빵, 그리고는, 꽝! 헬기를 추락시키네요, 예. 자, 한편, What's going on here? 자, 네프티스 왔죠? 예. 이거 아무래도 잘 풀리지 않나 보네요. Shut up, 네프티스! 오! 이제 네프티스 움직이는구나, 아니구나, 아, 다 움직이네요, 뭐야? 아니야? 아하! 사모펀드들이요. 오히려 간부에게 결과. 이게 무슨 짓입니까? 저에게 어째서 총을 겨누시는 거죠? 이놈의 뭘 꾸미지 이미 다 알고 있거든. 네? 제가요? 뭘 알고 있다는 거죠? 지금 시침이 떼고 있습니다. 그쵸? 예. 우리 사모펀드 배신할 속셈 말이야. 그렇지. 지금 제가 얘기해보겠는데, 지금 네프티스가 지금 지금, 뭐냐면 대책위원회하고 그 사모펀드를 둘 다 힘을 빼게 한 다음에 둘 다 잡아먹고 나서 이제 열차포를 이제 얻으려는 그런 속셈이 있거든요. 근데 이걸 사모펀드 이미 알고 있었구나. 응? 자, 이제 속내 들어있죠? 예. 오! 이러더니만 카이저 PMC구나. 얘네까지 대조있다, 그지? 카이저 PMC! 말 조심하십시오. 배신이 아니요. 열차포는 처음부터 저희 것이었습니다. 네. 애초에 당신들이 그러한 삼류폭력단의 탐내 물건은 절대 아니라는 거지. 어택! 하면서 이렇게 하지, PMC를 이길 수 있을까? 못 이기죠, 이거는. 자, 한편! 노놈이요? 예. 이 소리는 설마 존 윅이 왔나? 그러겠죠. 예. 자, 한편 존 윅은, 아, 훨씬 더 예.
자, 전위기 때문에 호시노는 점점 빠른다. 예, 속도 빨라요. 예. 자, 9시 40 몇 분. 예. What the hell? 여기 엉망진창인데? 그런데 그 시점을 했다. 이거 지금 마세요. 정답이요. 지금 세리카 당황했죠. 예. 근데 호시노 선배 어디 있을까? 자, 확인하죠. 예. 찾았어요. 전방에 600m입니다. 600m 앞에 700, 70, 점점 멀어지죠. 와. 방패를 등에 메고 달려가고 있다. 마치요 하프라이프 고든 프리맨처럼 말이에요. 고든 프리맨이요. 그 수트를 입고 달려가는 그런 거 있거든. 엄청 개빠르잖아. 진짜. 자, 어쨌든 뒤쫓아 가겠죠. 예, 오케이, let's go입니다. 자, 후, 이제야 본격적인 싸움 시작되겠구만. 자, 어차피 자동으로 돌려놓고요. 만약에 안 된다 싶으면 수동으로 돌려놓겠습니다. 오케이? 가보자고! 가보자. 자! 가자!
라이딩하기 좋은 장소네.
오! 자, 어쨌든 존이었죠?
용서 못해!
자, 용서 못해.
야! 야! 드론 작동 개시.
자, 드론 작동 개시요. 자, 에이전맨도 온라인. 자, 호시노는 어디로 갔을까 모르죠, 아직은. 지금 멀어지고 있으니까, 아마 노노미가 있는 곳으로 가는 거는 확실할 것 같아요, 그지?
부탁합니다. 고마워.
그죠? 예.
지원이 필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아요. 응. 고마워. 아, 완전 열받았어!
어찌됐건 순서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세리카, 호시노, 그리고 아야네 이런 순으로 일단 갖고 왔거든요, 지금.
유닛 기동.
근데 지금 세리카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도 그렇지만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셀프 버프는 좀 힘들 것 같고, 셀프 버프도 좀 어렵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 어쨌든 지금 그래도, 예,
상황은 파악했어요. 갑니다.
지금 오쿠소라 아야네가 그나마 버텨주고 있으니 그나마 다행이가지고.
간다.
근데 빨리 끝날 것 같아, 잘하면, 그지? AJ 미사일 몇 방이면요.
아, 완전 열받았어!
그죠? 예.
야! 자, 부탁합니다.
어쨌든 뭐 그래도 일단은, 예,
드론 작동 개시.
저는 작동 개시하면서, 예, 격추시켰고요. 자, 호시노 어디 있을까? 와우. 이미, 다리 밑까지 들어가네요. 예. 후후.
다리 밑으로 들어가긴 했습니다. 자, 결국 놓치고 말았구나. 틀렸어, 놓쳤어. 뭐가 저리 빨라? 근데 아이리짱 괜찮아? 괜찮아. 멈춰, 계속 추격해야 돼. 아이고 힘들지 지금 아이리 때서. 응, 이어서 말하자. 저거는 저 선생한테 업히고 가자. 그치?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상황 딱 그래요. 투비까지 뜬 거고요. 일단 업고 가야지. 자, 어쨌든 다음 화부터는 더욱더 이제 혼란이 가중된다는 듯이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네요. 예. 오우씨. 장난 아닌데 이거.